네, 힘을 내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춘천팀 김진태 한번 외칩시다.
춘천 화이팅!
김진태! 김진태!
화이팅!
김진태! 김진태!
춘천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진태! 자, 춘천 시민 여러분, 우리 김진태의원에게 힘을 더 보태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춘천 시민의 뜨거운 애국심이 김진태를 지켜냅니다.
춘천 화이팅!
우리 뜨거운 애국심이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춘천 화이팅!
아, 네, 안녕하세요.
춘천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부산 화이팅!
네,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부산 시민 화이팅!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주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어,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깁시다.
우리가 이깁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끝까지 갑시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원도 고맙습니다. 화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자, 이제
우리가 이긴다.
승리의 날이 눈앞으로 와갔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이- 이제 승리는 눈앞에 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십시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가 이깁니다.
고맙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십시오. 예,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냅니다. 예, 우리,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긴다. 자, 한번 외칩시다. 우리가 이긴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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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주십시오.
네, 지금 옆에는 우리 같은 당의 박대출, 박대출 국회의원 나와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주십시오.
힘내십시오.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힘을 조금만 더 보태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냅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요? 자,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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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탄핵
고맙습니다. 힘을 조금만 더 보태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원천무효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우리 안녕하세요.
탄핵 기각 원천무효 국회 해산 국회 해산.